안녕하세요, ekyeo. 오랜만이죠. 중간에 생방송으로 생존신고 몇 번 했는데 늦게 돌아오게 되어서 죄송할 따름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받았던 질문들 중에 가장 겹치는 게 많았던 질문들을 모아보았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첫 번째로는 3 5개 각인에 1 하나는 뭘 주나요? 였습니다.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인데요. 결론부터 말하자면 F5, 각성, 세맥, 속속 뭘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현타일 때 내공이 잠기는 게 싫어서 세맥 1을 채용했습니다. 편의성만 챙긴 거라 딜 증가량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F1이 계산상으로는 효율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. 각성도 각성기 횟수 부족한 레이드에선 좋았습니다. 속속은 선물과 섬열파 시전 속도가 아주 약간 빨라지긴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실전에선 체감이 거의 안 돼서 빼버렸습니다. 저는 귀찮은 게 제일 싫은 사람이라 그냥 세맥 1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어지는 두 번째 질문은 바로 각인입니다. 대표적으로 나오는 각인들이 바로 정밀단도, 각성, 질량 증가 정도인데요. 일단 추천 각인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부터 아예 사용할 수 없는 각인 아니겠죠? 사실 우리는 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. 타협하면 당연히 약해진다는 걸. 물론 여기서 절약한 세팅비를 보석이나 트포, 악세 품질, 무기 품질 쪽에 투자를 더 해준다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를 하나 들자면 고대 구간 33331 세팅에서 정단 3, 아드 1 주는 대신 고품질로 챙겨가기 이런 정도가 있겠습니다. 각인 선택 시 나중에 본인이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보석입니다. 역천기공 기준으로 높은 레벨의 홍염이 필요한 건 내공방출밖에 없습니다. 사실 내공방출도 높으면 좋다 뿐이지 빠른 준비 사트포 해놓으셨다면 7렙으로도 잘 돌아갑니다. 물론 섬열파 채용 시 섬열파가 시전시간도 길고 쿨 자체도 길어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이유로 내방과 섬열파, 난화격 모두 고홍염을 필요로 합니다. 그 전까지는 난화격, 기공장, 그 외의 순서로 멸화를 맞춰주시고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내방, 섬열, 난화 순서로 홍염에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맥은 난화격, 내방, 그 외 순서로 홍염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역천은 어차피 스킬 두 번 넘게 쓸 수 있는 게 기공장 정도여서 나머지 스킬은 그렇게 높은 레벨의 홍염이 필요하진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트포작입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 트포 개편이 있죠? 트포 가격이 비슷비슷하니 중요한 순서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방, 순보 공증, 내방 빠준, 나나 3종, 기공장 3종, 그 외의 순서가 되겠습니다. 이번 트포 개편 때 저장을 잘 해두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이고요. 그 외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에바!